말했지. 붙여가야지. 팀원을 위해서. 나는 팀원이를 쓰는 사람이니까. 이거 밀라빈 여사가 덩치가 박사만 해서도 우리는 이미 죽었습니다.
그거 맞아요.
그렇다고 이미자 씨는 아닙니다, 저희가. 아, 괜히 깝쳤다 또. 아,
굉장히 싫어하시네요.
애교가 좋아요?
님이 싫어하는 것 같다고요.
제가 할 것 같아서 그래요. 자, 엉두길드 탈퇴한 사람 읍제. 아, 평생 기억하겠습니다.
더 나가겠는데요? 평생 기억해달라고?
먼저 장원 가는 사람 애교구.
자, 먼저 장원 가는 사람이 애교다.
화이트 센시가 정신병원이냐 하필이면 또? 모르는데 이면.
하얀 걸로 가자.
왔다 왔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느낌이 와버렸어.
야, 소설가 그 빙의 해제하는 단축키 뭐예요? 처음부터 개 갈겨버리게. 알려주실 분 PC 버전?
그런 거 없어. 돌아가. 내 본체는 숨겨두고 하는 거지. 지감 있어라.
야, 보호색 쌉지렸다.
지감 있어라 주변에. 진짜 거짓말하지 마세요. 우산이다. 아. 어? 아이 고캠! 아니 왜?
아웨.
아이씨.
못 오죠? 어디 있는지 모르죠? 한참 멀어졌죠? 존재감 차버렸죠? 딸랭이 맞고 죽겠죠?
아니 어디야?
저 말입니까?
어? 이걸 안 받았네? 이게 되네.
아, 까비.
아, 뭐야 이거 어디세요?
오, 야야야, 거기 가면 죽어요.
아 진짜. 아니 탐사원 왜 안 존재하고? 아 나 아까 탐사원 쫓을 줄 알고 돌핑구한테 빙의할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아.
애교가상, 애교가상, 기가 막힌 애교를 가버린 상.
어? 포워드 방금 바로. 어 뭐야 이거?
와.
어? 탈출하겠는데요?
아.
개꿀 찾아 인생을 찾아.
와우, 부비부비 twerking 추는 거 봐, 저거 소설가 저거.
뗄랭이 피해주고. 야야야, 박쳐!
방금 부딪혀서 저렇게 된 거야.
와, 진짜. 어? 아니야, 뗄랭이 맞아서 아니야?
아니.
얘는 뗄랭이 맞았을걸?
딸랭이 피해주고.
예!
나이스! 탐선 잘 못하네.
<laughs>
아, 이거 바로 또 땡겨가지고 정신을 차리는 그 시간까지 고려를 해야 되는데 고려를 못하네.
아니, 탐선 잘하고 있어요. 정말 잘하고 있어.
그니까
원 확정이시겠는걸요.
근데 돌핑구는 진짜 재미없게 한다. 어떻게 그 모험가 할 생각을 하냐? 나도 그래도.
소설가 한 당신이 한 말이니까 잘 안 풀려서 그런 거지. 만약에 잘 풀렸다면 내가 이미 왼병 점령하고 했었을 텐데.
아니 근데 얘는 근데 해제하면 그만인데. 그래서 내가 아 그런 각을 한번 재밌게 만들어 보려고 그랬는데 그렇게 돼버렸네요.
닥치고 애교해주세요. 조용하고 애교해주세요.
자, 원하시는 분이 누구세요? 그래서?
<laughs>
<laughs> 그래서 원하시는 분이 누구시죠? 예.
아, 개꿀.
그 어떻게든 방송을 만들어 보려 한 워터원이냐, 그냥 지살자고 저렇게 그냥 모험가 픽한 돌핑구냐 선택해주세요.
아이고, 내가 장원 갈 때면 나도 저 말했다.
난 모르겠다.
Job's done.
내가 장원 갔으면 나도 저 말했지. 붙여가야지. 팀원을 위해서. 나는 팀원이를 쓰는 사람이니까. 아, 이 말하다 또 내가 할 수도 있어. <laughs> 조용히 해야겠다.
어디 보자. 이 개구가 어디 있나? 개구가 어디 있나?
아니, 왜 이렇게 뭐 사정없이 멀어? 뭐 지그재그라 가지고 한참 걸리네.
어? 내렸어. 의자가 없나? 아, 너한테 날아간다.
제가 어디 있는 줄 알고요?
뭐
기가 막힌데?
정확하게 하네요.
어, 이걸 찾아내? 사랑 찾아 빅모! 안돼.
진짜 이거는 눈 뜨고 코 베었다. 진짜 모른다 이건.
니남에 하는 것 같네? 못 찾겠지? 들어가, 들어가. 지금이니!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걸 피해?
짜증게, 짜증게, 짜증게.
땡기나?
아! 아니, 너네도 뭐하냐? 나 살리러 오세요, 빨리.
나판 감정 너무 좋고. 뭐야? 이판사판인가 보다. 분노랑 이판사판이랑 둘 다 찍은 것 같은데.
지금이지. 결국 탐사원의 희생으로 모두가 행복해지는구만. 새 출발 가성?
까매.
보여주냐?
이 사람은 그런 사람 아니야.
이걸 닫아버린다면?
<laughs>
해봐! 어? 해보라고!
아니야, 얘는 그런 거 없어도 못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아, 보여주냐?
와, 보여줘 버렸어요.
저런.
눈갱.
어?
탐선이 그래도 서로 구해주는 훈훈한 장면?
어? 마치 위생병이 된 것 같구만.
넌 나가는 데가 없어요.
왜 이렇게 다 가둬놨어요?
죽었어요, 또.
여기만 조용히 지나가자. 아, 어떻게 찾음. 혼자 타임. 아, 졸려. 우리 방송이 재미없다?
점점 깨워줘야겠는데요? 원하는 애교가 뭡니까? 드러나 봅시다. 이미 꾸꾸까까? 꾸꾸까까? <laughs>
자, 이제 하세요.
해드렸습니다.
네.